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벤츠 GLE 250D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고장이 돼서 지금 내방하셨는데요. 고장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장 상태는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가 이제 벤츠에는 이렇게 부착이 돼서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전원 버튼도 지금 잘 안 나오죠. 그리고 볼륨 버튼도 잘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요. 근데 이제 좀 넣으면은 다시 나오긴 하는데 왔다 갔다 합니다.
정상 삽입되지 카드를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뒤에 카드 인식이 지금 안 돼 갖고 하이패스 구간이나 이런 데 가실 때 문제가 발생해서 지금 이렇게 방문을 하셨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특히 벤츠 같은 경우에는
카드가 정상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 고속도로 지나가실 때 요금 정산이 되지 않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통신이 됐다가 안 됐다 안 됐다. 안에 있는 모듈의 문제인데요. 이거는 저희가 수리를 해서 이제 결과도 따로 동영상을 찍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이렇게 벤츠 시리즈 S클래스부터 시작해서 G클래스, A클래스 모든 차량에 이렇게 GLE 차량 250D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 또 이제 수리한 영상 보내드릴 테니까요. 벤츠 타시는 분들 하이패스가 갑자기 수신이 안 되거나 요금 정산 안 되면은 언제나 저희 글라스존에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GLE 250D 차량에 하이패스 룸미러 고장난 영상 보내드리고요. 또 수리 영상이나 아니면 수리 비용 등이 궁금하시면 저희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더 많은 자료들 보실 수 있으니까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 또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